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마실TV입니다. 제가 지금 최동석 박지훈 씨 이혼 소송 사건과 관련해서 기사를 보다 보니까 참 이게 좀 조심스럽더라고요. 남의 부부의 문제 관련해서 얘기하는 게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박지훈 씨 그 네이버 프로필 한번 보게 되었어요. 박지훈 씨가 되게 어쨌든 KBS 그런 공중파 아나운서가 되는 길은 참 쉽지가 않은 길이잖아요. 근데 진짜로 그런 그분이 그렇게 노력해서 아나운서가 된 길에 대해서는 되게 진짜 노력을 많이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는 진짜 존중을 많이 해주겠더라고요. 어쨌든 뭐 이혼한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왈가왈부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. 그 부부간의 문제이니까요. 어쨌든 간에 지금 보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 아나운서가 된 사연을 좀 읽게 되었어요. 이제 네이버 어떤 기사를 보면서. 근데 이제 진짜 막 한 30번씩 낙방했다 하더라고요. 한때 뭐 29기 선배들이 뭐 노현정, 그다음에 뭐 여러 개 있어가지고 갑자기 뭐 리포터로 활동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오지 말라 했던 그런 경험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점점 이제 그 계속 노하우가 계속 그 시험을 한 30번 낙방하다 보니까 여러 개의 방송이 많잖아요. 예, 하다 보니까 이제 점점 노하우가 쌓여가지고 그런 뭐 그런 멘트도 개발되고 하다 보니까 이제 결국 이제 여러 번의 그런 30번 낙방 끝에 정식으로 이제 아나운서 채용이 됐다 하더라고요. 저는 이제 뭐 항상 자신감 있어 보이길래 아이고 약간 뭐 실패 없이 한 그런 아나운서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대단하더라고요, 이렇게 봤을 때. 근데 이제 제가 좀 주목해보고 싶던 그런 부분이었습니다. 아니 이제 아나운서란 부분은 솔직히 이제 제가 근데 그런 게 들었어요. 이렇게 갑자기 이제 아나운서 된 분들 보면은 정말 그 뭐 고시라고 하잖아요. 언론고시 막 이렇게 말하잖아요. 진짜 그게 뭐 요즘으로서는 변호사보다 더 힘든 게 그런 거 생각이 듭니다. 예. 사실 그렇잖아요, 현실적으로. 예. 특히 공중파 그런 지상파로 들어가는 건 진짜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부분인데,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일단 그 얘기 하더라고요. 그분이 뭐 고등학교 때, 예, 고등학교 때 공부를 뭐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. 대학교 와서도 놀았고, 야, 뭐 일단 이렇게 뭐 특별하게 되게 의지를 갖고 하지 않았나 봐요. 근데 갑자기 이제 그런 아나운서도 이게 의지가 생겨서 이렇게 달렸다고 하더라고요. 예, 근데 이제 그 삶의 과정을 보니까, 이게 뭐, 그러니까 그런 뭐 거의 대학교 때라든가 이렇게 봤을 때 거의 뭐 존재감이 없었다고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. 되게 이게 지금의 모습과 많이 달랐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. 되게 뭐 게으르고 뭐 나무늘보 이런 뭐 그런 별명도 있을 정도로 거의 뭐 야간으로 돌려서 당길 정도로 약간 숫기가 많고 그럼 약간 뭐 낯가림도 심한 이런 성격이었다 하더라고요. 진짜 그럴 수도 있구나. 약간 반전 매력일 수도 있겠죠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제 아, 이제 근데 이제 보통 보면은 아나운서라는 게 끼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 애들 보면은 뭐 크라임씬인가 뭐 이런 거 있었어요. 그런 프로그램. 그거 보면 뭐 장동혁 뭐 나오고 이런 여러 이렇게 범죄 이렇게 스릴러 같은 거 이렇게 뭐 퀴즈 같은 거 하는 거 보는 그런 프로그램에도 나오고 하는 거 봤는데, 그리고 이제 연예인이 아니라 그런 아나운서도 보면 끼가 있는 사람들이 보이잖아요. 특히 뭐 정통 그런 뭐 아나운서들 보면은 뉴스 진행하고 이제 거기에 맞는 사람이 있잖아요. 아나운서도 보면 되게 다양하더라고요. 이제 뭐 어떤 뭐 분야가 다 틀리잖아요. 정치 쪽이 있고 스포츠 중계 쪽이 있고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아나운서라는 직업 자체가 일단 대중들 앞에 나서는 거고 발음 같은 게 뭐 이렇게 중요한 부분이잖아요. 그렇긴 한데 요즘에 워낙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그런 끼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제 방송 이게 적합한 사람이 있지만 근데 이제 진짜 아나운서를 통해서 연예인으로 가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근데 그런 케이스가 이제 많잖아요. 프리 선언하는 사람들이 약간 그런 스타일이잖아요. 보통 뭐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좀 뭐죠? 조정리라는 사람이 있었어요. 조정리라는 여자. 그 사람 같은 경우는 약간 뭐 이렇게 그런 거 들어왔다가 조선 TV조선 앵커 같은 걸로 들어오고 이미지 변신, 그건 참 쉽지가 않은 거잖아요. 일단은 그런 진중한 이미지에서 약간 연예인으로 가는 케이스를 많이 이렇게 보긴 보는데, 특히 요즘 들어서 방송사가 많이 늘어나니까 그런 현상이 좀 이렇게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예, 근데 이제 대부분은 조정리 같은 케이스는 진짜 아주 특이한 케이스를 할 수 있는 거죠. 예. 이미지 변신을 시도한 거니까 노력을 많이 한 부분이고, 어찌됐든 간에 이제 제가 봤을 때 박지훈 씨 같은 경우에 보니까 그런 끼가 저는 솔직히 그렇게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. 한 방에 되는 사람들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. 진짜 끼가 다분하잖아요. 특히 이제 그런 아나운서를 약간 좀 재미로 봤다가 와서 됐다가 진짜 하고 싶은 거는 연예인이었다. 그래서 그런 케이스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뭐 어쨌든 방송 가서 보면 잘 어울리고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의외로 좀 놀랬어요. 수기가 없었고 그러고 뭐 하더라고요. 약간 낯가림도 심하다. 근데 어떻게 지금 막 이렇게 그 부부의 문제가 있어갖고 본래 성격이 그렇다 그러면 그렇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약간 그래서 뭐 최동석 씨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있겠죠. 이렇게 대외 활동이 잦은 그런 아내가 싫었던 모양이겠죠. 예, 그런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저렇게 활동하는 그런 성격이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, 또 이렇게 좀 집에서 이렇게 내좀 할 수 있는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죠. 마치 지금 김건희 여사 같은 케이스일 것 같습니다. 자꾸 이렇게 뭐 이것저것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조용한 내조를 원하는 그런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성격이 너무 안 맞았던 것 같아요. 두 분이 서로. 예. 대통령 내분 것처럼 그런 식으로 이분은 너무 이제 끼가 자기가 많으니까 이렇게 관여해야 돼, 오지랖이 넓고 하다 보니까 관여해야 되는 거죠. 본능적으로. 예. 그런 것 같은데 조금 의외였어요. 그래서 대부분 아나운서들이 그렇게 하는 게 많을 거예요. 아무래도 대중 앞에 나서야 되는 거고 하다 보니까 또 그러다 보면 이제 뭐 이렇게 사람들하고 지내는 것도 되게 다양할 거고, 예, 그래서 말도 잘하고, 어울리는 것도 잘해야 되고 리더십도 있어야 되는 생각이 드는데 정말 이제 의외였던 것 같아요. 예, 성격상 특히 예능 프로에 나오는 거 보면은 쉽지가 않을 텐데, 예, 그런 조용한 성격에서 그 성격을 바꾼다는 자체도 쉽지가 않은 부분이거든요. 근데 제가 그분이 이제 얘기한 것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게 뭐냐면은 뭐 전현무 아나운서도 이렇게 후임으로 들어왔어요. 나이가 많은데 그렇게 하는데 어쨌든 전현무 씨 같은 경우에는 그 끼를 숨길 수 없었던 거고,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예능에서도 참 잘 나가는 거죠. 뭐 웬만한 그런 뭐 코미디언분들도 이렇게 재밌게 활동하고 그러잖아요. 근데 이제 보니까 두 분 다 하는 말씀 제가 좀 인상 깊었던 게 뭐냐면은, 아, 자기들은 약간 발표를 좀 좋아했다는 거예요, 성격이. 그러니까 이제 그 대화 일대 뭐 약간 낯을 가리고 하는 거 있어갖고 그런 면을 봤을 때는 아나운서 같은 게 안 맞는데, 오히려 그것보다 뭐 상암 경기장 이런 데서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데서 약간 뭐 사회를 보거나 이런 거, 이런 데서 사실 잘 안 보이니까 그런 데서 리드하는 게 훨씬 더 편하고 하더라고요. 그냥 얼굴로 보인다고 하니까 그런 경우 있으시잖아요. 이렇게 많은 대중들 앞에 섰을 때 오히려 편안함을 느낀다. 아, 그러니까 그게 바로 아나운서에 낀 것 같더라고요.
아빠.
제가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. 예. 이거, 아, 참 이게 그 다르더라고요. 그 DNA 그런 거 자체가. 이게 이제
밖에는 내가 갖게
그래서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는데, 아, 사실 이제 그 쉽지가 않잖아요. 그런 방송 자체가 그게, 예. 잠깐 죄송합니다. 약간 흐름이 끊겼는데, 예. 제가 사실은 그 이제 그 발표를 솔직히 그런 우리 초등학생이나 이런 거 보면은 발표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잖아요. 아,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연예, 그러니까 뭐 아나운서라든가 이런 거 보니까, 아, 꼭 모든 면을 잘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발표를 즐기는 사람들. 그러니까 걔가, 그 사람이 그러더라고요. 아, 자기는 뭐 이렇게 숫기가 많아서 이렇게 대화도 같은 거 잘 안 하고 이렇게 했다 그러는데 또 발표하는 거는 좋아했다고 하더라고요. 예, 그러니까 그런 게 제가 봤을 때도 이 아나운서 끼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대화를 솔직히 진짜 잘하는 사람도 많아요, 일반인 중에. 예, 그런데 이제 발표를 더 이렇게 좋아하고 이런 사람들이 제가 봤을 때 이런 공개하는 그런 연예인이나 이런 그다음에 방송 쪽이 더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왜냐면 그러니까 말한 것처럼 그러니까 자기 재능을 알아본 거죠. 그렇게. 예. 자기가 이렇게 대화하는 거는 잘 한다 하더라도 발표하는 거는 좀 자기가 자기 자신을 자기 파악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나운서 길을 택했고 그 길을 이제 마지막에 열정을 태워가지고 팔 수 있었던 거겠죠. 저는 그러면서 아니 아나운서를 지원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진짜 그런 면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, 그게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거죠. 예. 진짜 말을 잘해야 되고 모든 면에서, 예, 뭐 신동엽 같은 천재적인 사람 있잖아요. 그런 사람 빼고는, 예, 일단은 뭐 그런 걸 즐기는 사람, 특히 그런 발표력, 예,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기 오히려 편한 사람들, 예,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그런 연예인이나 그런 아나운서 이런 계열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보여지더라고요. 예. 그러니까 이제 모두 다 잘할 필요는 없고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거, 예, 그게 더 적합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그분은 뭐 좀 다양하게, 예, 예능으로 빠지고, 예, 그래서 프리랜서를 선언하는 거고요. 다 자기에게 더 그런 재능이 있다 싶었으니까, 예. 그게 이제 문제가 돼서 이제 다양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뭐 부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, 그 부분은 제가 차치하고, 예, 어쨌든 간에 그런 방송 쪽에서 일을 하게 된다면 하려는 분들은 약간 이런 성격도 있어야 된다는 걸 저도 한번 이렇게 제 3자적 입장에서 봤을 때 이런 걸 좀 느껴서 한번 제가 예리한 눈으로 한번 분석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 하여튼 이런 것도 한번 알아주시고, 예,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 예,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